네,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바와 같이 리플 가격이 지금 뭐 스파크, 뭐 airdrop이라든지 아니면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협약 소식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리플 가격이 지금 시세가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좀 언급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래서 제목을 롤러코스터 리플 시세 세 가지 투자 전략 제안 뭐 이런 식으로 좀 뽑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좀 영상을 만드는 목표는 저희가 오늘이 2020년 11월 24일인데요. 오늘 2017년 저희 불장을 겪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때 터졌던 거래량만큼 1조, 업비트 기준으로 1조 이상 찍힌 게 정말 한 몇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뭐 다른 거래소도 마찬가지로 리플이 가장 이제 거래량이 많았던 뭐 이런 오늘 하루였는데요. 그랬던 날에 이제 우리가 좀 투자 시나리오를 세워가지고 뇌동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는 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먼저 좀 리플 관련된 소식을 뭔가 좀 더 알려드릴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그 소식은 그 암호화폐 보유자에게 스파크 토큰을 어떻게, 암호화폐 리플 보유자에게 스파크 토큰을 어떻게 airdrop 하는지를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사가 상세 정보를 이제 공개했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24일자로 나온 내용이고요. 얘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1,000억 개를 최종적으로 이제 발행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 요거 자체에서 최초로 이제 할 때는 리플이 지금 발행하고 있는 그 450억 개 요거와 처음에는 이제 1대1로 나눠준다 뭐 이런 얘기 했었죠. 근데 이제 어제 업비트가 제일 처음 먼저 이제 보도를 했는데 이게 1대1이 아니고 1대 N이다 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애매해졌어요. 이거 한 개 있으면 한 개 주는 거 아니냐 이랬는데 왜 갑자기 또 N이라는 숫자가 나왔느냐라는 거가 이제 좀 사람들이 머리가 아팠을 텐데, 그냥 이거는 기본적으로 거의 뭐 1에 수렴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안 주는 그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안 주는 코인, 안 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리플 재단과 관련된 사람들은 스파크 코인을 받지 않겠다는 얘기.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즉 이제 리플 관련된 뭐 리플 랩스라든지 뭐 이런 애들이 그 가지고 있는 것들은 그 리플을 받지 않겠다. 그러니까 즉 그래서 나눠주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또 이제 우리 airdrop에 참가하지 않는 거래소들은 내가 너희한테는 나눠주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그 분산원장상에서, 리플의 분산원장상에서는 주소가 하나밖에 해요. 주소가 하나라고요. 그럼 한 개의 주소 안에, 요 안에 이제 그 거래소들이 임의로 이렇게 나눠주는 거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A라는 사람 거, 이건 B라는 사람 거, 뭐 이런 식으로 C라는 사람 거 이러는 건데, 이걸 외부에서 보면 이거는 그냥 뭐 업비트, 예를 들어서 업비트면 이건 업비트 주소지, 업비트 안에서의 주소지, 업비트의 A 주소지, 뭐 B인지를 외부 airdrop 하는 사람들이 알 수는 없어요. 즉 결국 이렇게 하는 목적은 그렇게 해서 결국 뭐다? 참가하지 않는 거래소한테는 이 거래소가 그냥 내가 거래소한테 줘놓으면 이게 먹튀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한테는 아예 주질 않겠다 뭐 이런 겁니다. 즉 뭐 A라는 거래소가 있었는데 얘들은 리플을 상장을 해놨었는데 리플이 상장이 있어. 근데 여기는 이제 뭐 이런 스파크 airdrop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안 하고 협약을 안 맺었다. 이래 되면 A 거래소로 보이는 여기 이제 태그가 보이는 요쪽 그 주소에는 스파크를 airdrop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찾아야 되는 거예요. airdrop이 사전에 발표도 안 했으면 처음부터 스파크 재단에서 그 배포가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뭐 우리도 지원합니다 해갖고 나눠줍니다 이런 거를 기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처음에 재단에서부터 안 나눠줬으니까 거래소도 이제 나중에는 나눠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도 그 거래소를 선택하실 때 지금 이제 4대 거래소, 국내 4대 거래소, 이제 실명 계좌가 뚫리는 4대 거래소 업비트, 그 다음에 빗썸, 코인원, 코빗, 요 4개는 지금 확실하게 지원을 했고요. 뭐 다 나머지 뭐 어디 몇 개들 거래소 있던데 그거는 이제 찾아보실 분만 찾아보시고, 그러니까 요 4개에서 받으시던가 아니면 이제 개인 지갑들, 뭐 개인 지갑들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몇 개가 이제 그 지원을 했죠. 뭐 디셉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했으니까 요쪽에서 뭐 받으시던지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이슈가 있었는데요. 뭐 여기 이제 받을 수 있는 수량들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는 이제 거래소만 잘 찾아놓으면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10억 개 이상은 안 나눠준다 했었는데, 뭐 10억 개 이상 있을 분들은 뭐 제 영상을 안 보겠죠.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토큰 부여 과정이 좀 복잡해졌습니다. 어제 이제 제가 어제 캡처로 소개시켜드렸던 업비트 공지사항에는 최초 이제 12월 12일 날 스냅샷을 찍고 09시죠. 한국 시간 9시입니다. 요때 이제 스냅샷을 찍고 최초에 이제 20%를 배분한다 뭐 이랬는데 이 수량이 또 바뀌었어요. 20%가 아니고 재단에서 지금 밝히기를 15%를 이제 부여한대요. 나눠준대요. 그러면 15%를 나눠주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85%를 이게 25개월에서 34개월 동안 순차적으로 나누는 거예요. 매달 한 번씩. 매달 1회. 뭐 이게 좀 비슷한 뭐 시스템들이 있죠. 거래소에서 뭐 업비트 같은 경우도 온톨로지라든지 뭐 이런 가스류 이런 것들 배당이라나 이런 것들을 좀 나눠줄 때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나눠주고 있죠. 그 네오를 보유하고 있거나 온톨로지를 보유하고 있으면 그게 가스가 발생이 되는데 그 가스 발생량을 이제 배분을 해주거든요. airdrop을 해주거든요. 뭐 어쨌든 그런 전례가 있으니까 뭐 거래소에서 나눠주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조금 나눠주는 비율 자체도 조금 웃기다. 뭐 이게 FTSO라는 뭐 플레어 Time Series Oracle이라는 뭐 자기들 나름대로 시스템이 있다는데 뭐 제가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이런 거는 뭐 파보진 않았어요. 어쨌든 요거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기준에서 2%에서 4% 정도를 나눠주겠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34개월이 경과한 뒤에는 소각하겠다 이건데요. 그럼 이 얘들이 복잡하게 왜 이럴까? 다른 애들은 그냥 뭐 처음에 한 번에 나눠주고 땡치거나 뭐 이랬는데 뭘 또 처음 이제 나눠준다고 했으면 다 나눠주지 왜 이렇게 복잡하게 나눠주냐를 좀 생각해보면 나름대로 머리를 쓴 거예요. 머리를 쓴 게 어떤 거냐면 결국 어제 제 영상에서 뭐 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셨겠지만 결국 리플을 지금 smart contract를 올리기 위해서 스파크 코인을 지금 도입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스파크 코인이 이제 자산의 그 담보 역할을 해서 요 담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은 FXRP를 이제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발급하는 뭐 이런 방식이었는데 결국 이게 초반에 담보가 너무 다 풀려버리면 얘들 결국 토탈 하겠다는 생태계가 지금 1,000억 개인데 요 중에 450억 개를 이렇게 풀어버리면 이게 이제 자기들도 말이 안 된다 생각했겠지. 야, 처음부터 계획이 있었던가? 근데 이걸 이제 늦게 발표를 했겠죠. 제가 볼 때는 좀 그런데 어쨌든 뭐 순차적으로 푼다니까 이거는 뭐 당연한 수준 같아요. 뭐 조금만 생각해보면 처음에 450억 개 그냥 풀어놓으면 상장만 해놓으면 사람들 뭐 이렇게 팔아버리기 바쁘지, 자기들 입장에서는 그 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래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시스템을 활용해가지고 이런 리플의 DeFi 생태계를 좀 일으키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얘네들 입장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방식으로 가는 거는 뭐 충분히 좀 이해할 만하다라고 하지만 이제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저희가 이 DeFi를 많이 이용할까, 굳이 리플의 DeFi 서비스를 많이 이용할까, 이런 점에서는 조금 요거 항목을 노리셨던 분들은 약간 좀 <laughs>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제 좀 영상을 올리고 나서 뭐 몇몇 분들이 이제 개인톡도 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뭐 여쭤본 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뭐 단톡방에서도 제가 운영하고 있던 단톡방에서도 좀 이렇게 많이 질문들이 나왔는데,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확인을 했는데, 이제 스냅샷을 찍은 다음에는 초반 20% 초기 이게 한 15%로 바뀌겠죠. 이게 15%로 바뀔 거예요. 15%이고 이제 이렇게 잔여분을 나눠준다 라는 건데, 즉, 월마다 이렇게 한번 찍어 난 다음에 나눠주는 것만 나눠주는 거지, 스냅샷 사진 찍는 거는 12월 12일 9시 한 번만 찍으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찍으면 내가 이거를 할부로 나눠 받는다. 뭐 처음에 15% 받고 나머지 2% 4% 잘라갖고 이렇게 해갖고 한 25개월에서 34개월 기간 동안 나눠 받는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뭐 일단 지금 저희가 상황은 다 파악했던 것 같아요. 나눠주는 스파크 코인이 어느 정도 가치가 있을까 이런 거는 이제 개별의 판단을 맡기고, 저도 이제 뭐 점점 점점 가까워지면 좀 그런 얘기도 좀 한번 풀어볼까 하는데, 어쨌든 뭐 지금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및 저도 이제 시나리오를 좀 세워보면, 투자 전략은 첫 번째는 뭐 이게 그냥 그림을 하나 던져봤는데 이제 돌부처죠. 사실 복잡하잖아요. 복잡한데 본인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의 미래 가치를 믿고 뭐 그 중에서도 이제 리플을 선택하셨으면 그걸 믿고 나는 아예 그래 뭐 에어드랍 준다는 거래소에서 나도 뭐 쭉 그냥 가지고 있겠다. 내가 이거를 자산을 당장 뭐 팔고 다른 거 할 것도 아니니까 리플의 가격에 뭐 변동에 큰 영향 없이 한번 몇 년 뒤를 미래를 보겠다. 뭐 이런 분들은 크게 상관하실 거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보유하고 있는 거래소가 제대로 나눠주는지 요거만 거래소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다. 거래소의 확인. 네, 요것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투자 전략은 이제 저희가 날짜가 정해져 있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12월 12일 09시예요. 09시인데 저희 뭐 <laughs> 대학생분들은 수강 신청 내보셨을 거고, 뭐 직장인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이제 저희 티켓팅도 요즘 인터넷을 많이 하니까 해보셨을 텐데, 이런 뭐 서버 시간 보는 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이제 뭐 네이비즘 서버 시간 요거인데요. 뭐 upbit.com을 치신 다음에 이제 서버 시간을 보면서 이제 자 12월 12일 자 09시가 되면 땡 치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뭐 이거는 스냅샷 한번 찍으면 끝이기 때문에 나는 이거 스파크 코인 받는 게 주목적이야. 나는 이게 도장 한번 받아놓고 하겠다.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도장 찍으러 갈 거라고요. 그러면 뭐 이거는 뭐 불을 보듯이 뻔해요. 불을 보듯이 뻔한 거는 뭐 100%는 없으니까 뭐 99%의 확률로 이때가 12월 12일 09시라고 하면 이때 가격이 제일 높을 거라고요. 자, 그러면 이 다음 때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 유지가 될까? 과연 떡락을 할까? 다시 반등을 할까? 뭐 이 뒤에 부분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가 뭐 높은 확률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게 12월 12일 9시라면 내가 단순히 스파크만 받으러 들어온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나는 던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즉 매도세가 거셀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뭐 이게 12월 12일 9시 1분, 9시 1초 되면 팔고 나가시는 분들도 하나의 전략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다. 근데 이런 이제 전략을 하실 분들은 정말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한번 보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전략은 이제 뭐 앞에 전략과 좀 이어지는 건데요. 뭐 결국 이제 마진 거래소를 이용하는 거죠. 마진 거래소를 이제 뭐 이거 제가 굳이 마진 거래소를 이제 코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안 시켜드려요. 안 시켜드리지만 뭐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를 정보 전달 차원에서 드리는 건데요. 여기에 이제 가입을 하셔가지고 숏을 치는 거죠.
숏을 치는 거지. 왜? 아니 어차피 이거 오르락 내리락 중에 뭐 여기서 스냅샷을 찍고 이제 바로 파는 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지만 내가 삐끗하면 못 팔 수도 있다고요. 근데 결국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사실은 요 때가 가장 지금 높은 거는 누군지 알 수 있어. 그러면 8시 뭐 59분 59초쯤에 내가 내리는데 베팅을 하면 뭐 단기간에 시세 차익은 받을 수 있다. 그게 이제 뭐 배율을 때리든지 하면 뭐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렸겠지만, 그래서 이제 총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건 제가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약간 저도 이제 뭐 현물로 조금 보유를 하고 있지만 시나리오 2번으로 갈지 시나리오 3번으로 갈지 뭐 이렇게 좀 머리를 굴리고 있는데요. 그거는 차차 뭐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각자의 이제 시나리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저희가 이걸 보통 이게 오른쪽 그림은 차트잖아요. 차트 뭐 모양을 그려서 이렇게 전략 분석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나는 뉴스가 최고야 이런 시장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사고팔고의 매수 매도를 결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건 이제 개인의 선택이고 개인이 본인이 자신 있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가 정답이다 이런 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각자가 이제 맞는 방식이 있는 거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렇게 돈이 걸린 문제라고요. 이게 돈이 걸린 문제고 한데 너무 이제 일희일비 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좀 올랐는데 요 지점에서 지금 올랐는데 여기서 더 오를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는 매수를 하고 사자마자 갑자기 내리네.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여기서 매도를 하고 뭐 이런 이제 바보짓은 하지 말자는 거예요. 즉 이제 본인이 생각했던 시점에 매매를 하시라. 즉 이제 우리가 어떤 본인이 이제 세운 시나리오대로 좀 움직여보자. 이런 측면에서 좀 리프레시를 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뭐 제가 뭐 개인적으로 운영한 단톡방에서 좀 털리신 분도 계시고 <laughs> 아니면 뭐 일찍 내려가셔가지고 리플 지금 뭐 아까 800원까지 넘어갔는데 뭐 저는 480원 내렸어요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고, 저는 뭐 300원에 사서 330원에 팔았어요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신데, 근데 이분들은 뭐 아쉬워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생각했을 때 시나리오는 난 여기서 10% 먹고 나온다는 게 본인의 시나리오였으면 본인의 시나리오를 달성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셔야 돼요. 근데 그거를 너무 뭐 배합하지 마시고, 그러면 넥스트 시나리오로 이게 뭐 리플이 좀 더 지지를 한다면, 아니면 이게 그 비트코인 가격이 좀 더 받쳐준다면, 이런 새로운 시나리오를 세우신 다음에 그거에 맞게 좀 전략을 짜시면 돼요. 아니면 또 내가 빠르게 뉴스를 들었다고 하면 뭐 지금 조금 전 들린 뉴스로는 그거였죠. 이제 그 리플 창시자였던 이런 공동 투자자가 갖다 팔았다든지 뭐 이런 뉴스를 보니까 난 이제 팔겠다 라든지 뭔가 근거가 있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단순하게 갑자기 술 한잔 하다가 핸드폰을 켰는데 오랜만에 본 <laughs> 이게 리플 가격이 엄청 올라 있어. 에라이 모르겠다 냅다 팔고 뭐 이렇게는 하지 말자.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린 여러분.